아침에도 주님의 귀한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표제가 되어 있죠. 고라자손의 마스길, 그리고 사랑의 노래, 또 인도자를 따라 솟아짐을 맞춘 것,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마스길이라는 말은 교훈이란 뜻을 갖고 있죠. 고라자손에게 주었던 그 교훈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가라 라는 말입니다. 이 고라자손은 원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족속이었는데, 그런데 이게 이 하나님을 찬양하던 이 고라자손이 나중에 하나님을 배신하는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고라자손이 주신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기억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이 보면 인도자를 따라 솟아님에 맞춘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솟아이라는 말에 보면 바로 변함없는 순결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순결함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이런 아름답게 그리고 순결하게 변함없이 주님이 주신 이 교훈의 말씀을 따라 찬양하고 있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은 사실 좀 뭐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왕을 찬양하고 있는 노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왕의 축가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며 불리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왕을 찬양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찬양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가 어떤 왕의 결혼식에 여러분들 참여해 본 적은 없으시죠? 얼마 몇 해 전, 좀 된 이야기긴 하긴 하지만, 영국에 있는 그 해리 왕자가 있는데, 윌리엄하고 왕자가 있는데, 이 해리 왕자의 결혼식이 뭐 세기의 큰 결혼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실 영국 그러면 우리나라와는 그 뭐 크게 상관 있는 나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이 영국 왕자의 결혼식을 TV로 생중계합니다. 굳이 우리가 그렇게까지 뭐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왕실의 명목을 이어가고 있는 영국의 왕자의 결혼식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그 결혼식을 보며 혹은 또 그 결혼식에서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뭐 거기에 순서도 많이 있을 텐데, 만약에 그 결혼식에 어떤 사람이 축시를 써서 보낸다, 축사를 보낸다 하면 과연 어떤 사람이 그 축시나 혹은 축사를 써서 보내게 될까요?
적어도 그 결혼식의 어떤 격에 맞는 그런 어떤 훌륭한 사람들이 아마 축시나 아니면 축사의 글을 보내지 않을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어떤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느니 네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1절에서 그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왕의 결혼식을 찬양하며 혹은 또 왕의 기쁜 소식을 찬양하는 그런 글솜씨가 뛰어난 어떤 서기관의 붓끝이 되어서 그 왕을 위하여 아름다운 시를 지어 고백하고 싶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왕이 갖고 있는 어떠한 아름다움과 공의로움에 대하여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2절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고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옛날에 어떤 그 노래 가운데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라는 이러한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울 수 있는 이유는 사람의 어떤 외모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성품과 인격을 의미하고 있는 말이겠죠. 왕이 사람들보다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말은 왕이 갖고 있는 권력이나 왕이 갖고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왕은 백성들을 이롭게 하고 또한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때, 특별히 왕이 그 입술에 은혜를 머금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머금고 있다라는 말의 문자적인 뜻은 붓는다, 쏟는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왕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바로 이처럼 은혜를 머금고 은혜를 붓고 은혜를 쏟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높은 권력이나 아니면 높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그의 말에서 그의 입에서 은혜로운 것이 흘러나오지 않는다면 그는 아무리 높은 위치에 할더라도 사람들에게 존경받기 어렵고 사랑받기 어렵습니다. 즉 왕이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아름답고 또한 그 말에 입술에 은혜를 머금고 있어야, 그래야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또한 복을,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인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다면 사실 세상에 복을 받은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또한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이유가 내가 아름다운 일을 했기 때문에 복을 받고 살아간다면 사실 세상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흔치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은요, 내가 아름다운 일을 행했기 때문에 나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일도 있겠지만 사실은 역순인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사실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은혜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오늘 말씀 가운데 3절에 보니까 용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이 믿음의 고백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냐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 다윗과 골리앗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 예수님 다윗 시대의 전쟁은요, 임금이 아니면 그 나라를 대표하는 한 장군이 먼저 앞서 나가서 칼을 전쟁에서 그 1대1로 싸워 승리하면 그 전쟁을 승리하게 됩니다. 특별히 왕은 백성들에게 있어 물론 이런 전쟁에서 가장 앞서 나가며 칼을 들고 나아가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므로 왕이 앞서 나가야 할 것은 그냥 어쩌면 자기가 어떤 힘과 권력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어려움에도 먼저 앞서 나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담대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백성이 되어 우리가 거룩한 영적인 하나님의 군사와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용사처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담대하게 영적인 전쟁 가운데 나아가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옷을 입으며 또한 왕의 오른손에는 놀라운 일을 가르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가지고 있는 것은 내 무기나 칼이 아니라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위엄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왕이 여러 가지 많은 어떤 갖춰야 될 어떤 조건들이 있지만 특별히 정말 그 삶 안에도 진리와 온유의 공유의 옷을 입고 그리고 어떠한 어떤 왕으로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나아가야 될지, 특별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이런 영적인 부분에 대하여 혹은 삶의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9절 이후부터 바로 이 왕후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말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10절에 보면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후가 되면 결혼하여 왕의 집에 함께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왕후가 되어 우리가 뭐 그 사극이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보면 그러면 사실 자기의 집을 떠나 왕궁으로 들어와 살게 되죠. 그때부터는 사실 자기의 집 혹은 자기의 가문을 잃어버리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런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왕비를 얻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풍습에 의하면 그런 어떤 이방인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을 때에는 자기의 집으로 데려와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그리고 새 옷을 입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세 달의 시간을 주어 자기의 부모를 생각하고 애곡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방인의 습관과 이방인의 생각을 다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습관과 풍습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했던 것이죠. 여기 말하는 이 왕후에 대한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혹은 또 하나님의 신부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려 할 때에 이전 것은 다 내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예전 습관을 다 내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아버지 집에 모든 것들을, 세상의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주님의 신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의 습관과 예전의 삶을 떠나지 못하고 또 그것을 그리워하며 또한 그 삶으로 회개하려고 하는 패역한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이죠.
이전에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비천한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신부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옛사람과 옛 모습을 다 내어버리고 주님의 나라의 백성의 모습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과 결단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16절과 17절에 있는 말씀은 바로 왕가를 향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왕과 왕비가 결혼하게 되어 태어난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계속해서 왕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통과 혹은 또 그 어떤 로얄 패밀리에 대한 이러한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혹은 소망도 있고 혹은 또 뭐랄까요? 그를 인정해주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왕위가 대대에 이어져 가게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왕의 통치가 아름다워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왕의 통치가 아름답지 못하면 그러면 중간에 반역이 일어나든지 아니면 왕권이 뒤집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듯 왕의 조상들이 계승하며 왕의 아들들이 온 세계 군왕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겠다라는 이 말씀은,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약속이기도 합니다. 단 조건은 이 말씀을 내 마음에서 내 삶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이어가게 하며 또한 온 세계의 군왕을 삼겠다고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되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이 시는 처음 쓰였을 때 어쩌면 누군가의 왕의, 어떤 왕의 결혼식에 초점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또 그 왕의 시편에 나오는 왕이 아마 솔로몬이었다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좋은 시와 아름다운 시로 왕을 축하하며 혹은 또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썼던 시가 아니라 이 시는 그래서 어쩌면 왕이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또한 이 왕의 권위와 또한 왕의 어떤 이름이 온 땅 가운데 선포되며 증거되기를 원하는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편을 썼을 건데, 그런데 이 시편이 정말 그의 신앙의 고백이 되고 믿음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 앞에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또한 왕의 권위에 어떠한 인간의 능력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그의 왕위를 온 땅 가운데 나타내며 또한 계승되고 이어져 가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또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 내 믿음, 우리의 신앙, 또한 우리의 모습이 정말 내 자녀들에게 또한 내 후손들에게 아름답게 이어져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역들이 되어 내가 섬기는 교회와 내 가정과 혹은 내 일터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입으로만 말로만 화려하게 우리가 말만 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진실과 정의로 성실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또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반드시 후대 가운데 이어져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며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서 가문으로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